Guys, kembali lagi dengan aku. Kali ini aku mau ngelanjutin untuk nonton Treasure Map, episode 49, guys. Dan di episode 49 ini kayaknya masih lanjutan di yang episode 48, ya guys. Karena episode 48 itu kayak masih agak ngegantung sih, tiba-tiba abis gitu guys. Jadi di episode 49 ini kayaknya sih um, lanjutannya, ya guys. Tapi aku nggak tahu um, bakal ada apa di episode 49 ini. Jadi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terus Map episode 49. Sebelum kalian nonton video ini, jangan lupa untuk subscribe dulu ya guys. Aku kasih kalian 3 detik untuk subscribe. 3 2 1. Kenapa kalau subscribe sih? Karena subscribe itu gratis guys. Dan juga bagi kalian yang ingin nonton video lainnya, MV reaction lainnya, kalian bisa aja langsung ke channel aku klik aja di videonya di situ banyak banget MV reaction yang aku buat terutama untuk K-pop dan juga J-pop terutama 48 groups Oke guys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Treasure Map episode 49 dan aku ditemenin oleh es krim ya ada es krim udah mulai mulai guys jadi kayaknya aku bakal langsung makan aja karena biasanya Treasure Map bakalan ada makan makannya juga ya kayak kemarin juga ada makan sih ya kita langsung aja untuk nonton ya guys ya kita episode 49 Hmm. Wis pas aku wis part 2. Gua mau jadi jadi belajar. 손을 깨끗이 씻어야 이밑때계단이좀더 주. 음. 야 어렵다. 이거 나 나올 수, 나올 수. 루체아 이크소 딸기랑 애플망고랑 골든키위가 있었어요. 맞아요. 아, 시원 형 딸기 먹었을 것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 근데 마시오 형이랑 도영이 형이 그, 뭐 애플망고 맛있다는 그 얘기는 들었는데. 근데 이제 처음 먹었냐, 안 먹었냐. 그냥 루토가 손이 가는 대로 가야 되는 건 맞아요. 마시형 애플망고, 도영이 형 딸기. 도영이 형 딸기. 큰 <laughs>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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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겠어. 연장, 막깐 연장, 막 오오오, 막 아. 아냐, 아냐, 나기랑김 진짜 이 알려주겠어. 깐로비냄새막깐 냄새나. 아, 맞아, 마시오 딸기. 했다네. 아, 안 들어있네. 안 들어있다. <laughs> 아, 안 음 이거 맛있게 와우, 딸기 아, 생각이 너무 많아. 말했지, 딸기. 부와! 다 같이 오시죠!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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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토 고마워요. 루토 잘했어. 뭐야요저기형 뭐예요? 아! <놀람> 아! 아, 이거 알아. 아! 저희 이거 알아요. 그러니까, 이걸 기억해. 또? 또면 그분이지. 오이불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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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pursue> 괜찮아. 아, 뭐, 저럴 수있 그러면 슬슬 잡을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애들 이불 다까고자 아, 다시 개약이끝다요 <laughs> 어, 엄마랑 아빠 같아요. 자네가 <laughs> <그래서 잘하고> 기다리고, <laughs> 기다리고 <laughs> 있

오늘? 아니, 안 김. 저게 변명이라고 지금. <웃음> <웃음> 아유. 아아아아 <laughs> 나 절대 죽을 뻔 했거든, 깜짝 놀랐어. 아니, 나 놀랐어. 아, 나 깜짝 놀랐어. 나 깜짝 놀랐어. 아슬 형도 안 무서워하고. 아슬아 형도 안 무서워했을 거고. 힌트 쓸게요. 힌트! 나이스! 힌트! 힌트, 힌트 어떻게 쓰실려나 아. 지금 저희 놀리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5다, 5. 암산. 아, 암산 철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6초만에 그냥. 제혁이 형이 자꾸 수학 영재라고 자랑하거든요. 나중에 아, 한번 박살해주시면. 아, 526 곱하기 307. 15,397. <목소리> <목소리> 아 여러분들, 이, 이 정식, 그, 몰라요? 마크 정식? 어, 너무 쉬운데요? 이게 원래 괄호 안에 거를 먼저 해야 되거든요. 괄호 <목소리> 안에 있는 걸 먼저 하고, 이제 바로 옆에 있는 곱하기 2를 해야 돼요. 그럼 10 나누기 2는 5죠. 2만! 이게 과로 먼저 해야 되거든요. 저희 수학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야, 근데 누가 안놀까난 이게 더 궁금해. 야, 돌려, 돌려, 돌려. 아사히가 다기나 이거 다아즈 진짜 진이야 진식이 컸다 아니 근데 나 잡았어 잡자어아 잡았다 잡았다 어, 오케이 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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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이거 잘수있잘 거야 형도 잘 거야 자야 어, 아, 응. 돼 나중에 우리 열두 명 진짜 카메라 없이 놀러가면 볼만하겠다. 아, 나 박수 못 쳐. 저 여기 안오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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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차 밖으로 나까 아파요. 낮은 데가 <내가> 너무 아파요. 왼손아야왼대이야왼손야야 <laughs> 괜찮아? 와, 이거봐, 이거봐. 주손야 <목소리> 얘는 다할까 1번부터 4번까지 다하느애여서 아, <목소리> 그래서 어려워. 원래 도영이를 생각해봐. 도영이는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영원히 담긴 미로를 하면서 자기 자리에 아 누울 것 같아요. 그게 순서가 <목소리> 맞는데. <목소리> 그렇죠. 이거는 힌트 주기에도 뭐예요? 저 아, <목소리> 아, <목소리> 있어요? 저한테 저거 보고 있었어요? 아니, 저 그냥. 아정저는 저, 네. 아니, 도영이 어디울지 몰라. 힌트! 네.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도영이가. 야너 팬에서 손때 너 힌트 보고 바꾸지마 형 그거 그대로 가요? 어난그대로가그쪽요 화이트버스 와나 맞췄어 나도 준규야 야준비 바꾼다 준비 바꾼다 나가꾼다야지마쟤왜 근데 바 이게 방송이에요 아 이들내 자해. 난다 얘들아! 한석형 남자 의선 난다. 他问：“是哪里？” 울고 계신다. 내가. <laughs> 야, 운들 나야. 케이트 쓰겠습니다, 케이트. 조용히 힌트 나도 기억이 안 든다. 와, 본영아 내가 울고 싶어서 우는 게 아니라 뭐 이런 뉘앙스. 그치, 그치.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나오고 싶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음, 눈물이 나 눈물이 나. 나와. 저절로 나와? 저절로 나와. 마음대로 나와. 저절로 나와. 둘셋 공기 눈물이 나와죠. 맘대로지 맘대로. 저절로지 저절로가 맞는 거 것. 같아. 어. 아 운된다. 아, 잘와 아, 아니, 아니 내가 나오지 부나한 게 아니라 얘가 나와. 아니 내가 나오지 부나한 게 아니라 얘가 나와. <laughs> 왜이래 얘가 나온대 얘가. <laughs> 나은데? 어, 어쨌든. 정답은 눈물이에요. 근데 눈물이라고 썼어 저는. 와우. Wow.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 아씨 깜짝 놀랐다 진짜. 아. 세요안녕하요라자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환경로드로 해가지고 볼로도서아저기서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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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들아개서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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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이 해보자 오케이 준비 서쪼개 <laughs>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어어이 없어. 이 없어. 야이시어어야이 없어. 맛이 이거이없이거 너무 이없하이거어 맛이 없이거어 맛이 없이 없어. 맛이 없어. 맛이 어이 없어. 요저기 아무하습니다하니다 Congratulations. c o n a t u l a t o n s 야, 아이템 거아니다아하늘할수있 아니야? 하늘 좌지 로 뭐야? 뭔수 있는 거네. o o 감사합니다. 제가 원하는 걸.

진짜네 미쳐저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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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여기 저기, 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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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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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저기, 저 커플? Mm. No no no. Hey. 된거 아니야? 네, 왜? 된거아니 이렇게 하자고 했을 때? 아 저는 이거 추천드렸는데 옷이랑 너무 귀여운 거 아닐까요? 아, 아, 좀 오. 귀여운 거, 좀 이쁜 거좀안 하고 싶어요. <laughs> 와, 더덕생이랑 <laughs> 마지막 너무. 선생님, 선생 좋은 거 아니고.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고. 이게 귀엽지 않아? 선 않아? 이게 제일 귀엽지않아그치 <laughs> 맛이 너뭐 하지? 맛이 오는 난 약간 많이 이런 거 <laughs> 멋진 거, 거? 응, 이런 거? 어? 어? 가기야? 아. 로 가겠습니다 <laughs> 사고사고왜게 <laughs> 신나지? 뭐, 너무 즐거워 하네요지마찬또 뭐, 그래, 그 <laughs> <아트 오세요. 웃음> 현장에 비칩니다 기도가 되는걸? 마냥 밝기만탈순 없어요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이요? 그래, 에 마이크 대절을 가사 포시안는안 틀리고 음. 노래를 완곡을 해야만 밝기킹을 타면서 자유의 건이 나오는 거죠? 그럼요 잠깐 진짜로 진격. 야! 준경 그래서야 나 같이 타죠그나 같이 타죠 야, 엉덩이, 엉덩이 다 뒤에 붙인 다음에 또 내리자 간격 에이 줄리아 안죽고왜 이래 줄리아 다음에 같이 오자 그냥 빨리 해갖고 너야 놀이리구 너무 재밌어요 아. 노래 틀리면 안

itu banyak yang kena ya <laughs>

살짝 무서웠어요 무섭아 이게 후렴레 버리션이야? 아 이건 안 무섭지 아 눈물 난다 해가아 진짜로 아이형 oh 이게 말이 안 되는 줄알이 너무 몇 시간을 기다려 타는지 알아요? 감사합니다 바로 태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맘대로 타는 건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저거 왜안나 이건 좀 귀하네요 이거 진짜 무서워요. 안 무섭다고요? 이거 안 무섭지, 진짜로? 어. 저안 타고. 안타왜안타 너무 무서워버려. 야. 알겠다, 어쩔 어, 왜안 타? 왜? 너무 무서워. 나못 타. 아니, 지운이지운이 엄청 이가얘네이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가 없는. 하위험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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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하예하하하하서하하하하하하하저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초하학교때 갔다가 하하 타고 음 2-3일 동안 하하하갖고 아... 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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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Oh, dia Oh, ya ampun mereka emangnya asahi ya. 안뿌사 분, 네네분 네. 아니, 아, 아니 아, 저호가한번안 묻었다. 어, 이게 이게 뭐라고 있어? 재호가 안다 아니, 저가안 찍잖아. <laughs> 좀 빠른 것뿐이야안죽긴 한데. 어, <laughs> 야, 이런 아틀란티스를 세번타기 나. 고고시 가자! Let's go! 스 e 아이이 아이고. t s 이니 이거 맞아요? 이거 아아요 아니 l e 살인데요. 안녕. 아 근데 o l 너무 루 g 해 l 잖아요 go! l 아틀란티 o l e t 할머니안 너무 무요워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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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요안요안요요 오, 여기서 막올라오면 있죠 있죠? 너무 좋아! 여기. 여기서 사진도 가져 이렇게. 어, 맞이, 어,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이렇게. 맞아요 맞아나 지금 게임 찍어줘. 뭘 찍어? 야야. 아 <laughs> 하나, <laughs> 하나, 둘, 2, 3. 멈춰. 스탑. 캡처. 캡처. 아, 나 둘. 둘, 둘 가자 아틀란티스 가자. 어틀레소 수술, 안틀트스어 수술, 롯데월드의 꽃. 이건 좀 귀하네. 어. 예담이 어디 어아나나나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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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싶어해. 뭐나 진짜 진짜 라 <목소리> 예담아 타자 수야 안타는 미래 아들 소정아 아, 이건 좀 큰데요? 뭐? <목소리> 나 나를 어떻게 써먹는 거예요? 워 <목소리> <목소리>

재밌었다. 최고, 최고. 아, 또 기절해, 기절해, 기절해. 얘들아, 주작하지 마. 주작하지 마. 정원이, 정아 정원이 정원이 형, 정원이 형, 정원이 이 형, 정원이 네 이번에 좀 예단이가 많이 못타가지고 그래서 좀 미안한데 <laughs> 아니, 오늘 아니 오늘 많이 탔어요 많이 탔어요 많이 탔어요 예단이 예. 바이킹 두 분이 주셔가 커요 숙제 탔어요 네 아, 아, <laughs> <문제하게, 문제하게. 웃음> 오늘 우리 그1등자 시오 그리고 준규 우리 요시 덕분에 이렇게 오랜만에 놀이공원에서 놀아서 너무 재밌었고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빨리 봐야 하도록 하죠 네, <laughs> 네. 먹겠어요 유이 튜원 해주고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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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귀엽게, 귀엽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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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술야야 어머, 잡혔네? 그럼 내가 이제 술래지? 뭐라고? 야, 정하나, 정하나 뭐해? 정하나 뭐해? <laughs> 네. <웃음> <웃음> 형 잘못 뵀 <빠진> 거야? <laughs> 자기야, 왔어? <웃음> 왔어? <웃음> 왔어? 뭐. <laughs> <laughs> <맞사? 웃음> <laughs> 박지훈의 자기 맞추기 게임. 시작합니다. 어, 자기야, 왔어? <웃음> 어. 어. <웃음> 그게 3도. 아준이 자기는 근데 게 답이 나와서. 오 오려. 기울 곳 한번 해 주세요. 우, 사고 많았어. 사고 많았어. episode 49 ini gabungan eh, gabungan episode 48 ya setelah episode 48 terus di amusement park di Lotte World ya padahal kan emang harusnya harusnya emang semuanya ke Lotte World sih ini cuman mereka cuman bilang aja untuk buat kuis gitu ya kayak apa sih um, ya buat kuis padahal itu sebenarnya hadiahnya untuk mereka semua guys emang staffnya terlalu baik sih sama mereka Hmm, terima kasih guys buat kalian yang udah nonton video ini jangan lupa untuk like, comment, dan subscribe dan juga share ke teman kalian supaya teman-teman kalian juga nonton treasure map mana tahu juga jadi keracunin treasure map juga dan jadi temen dan bagi kalian yang ingin nonton MV reaction atau reaction reaction lainnya reaction variety show lainnya Kalian bisa langsung ke channel aku atau bisa klik banner di atas aku udah buat playlist untuk treasure juga terima kasih guys bye i